이천십구 년 여름 두근두근몽골원정대 십 기 열세 명의 원정대는 오브스, 자부앙, 호프드, 바양울기가 있는 몽골 서쪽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푸른 초원, 사막, 만년설 등 열흘간 여행을 함께할 원정대 십 기 멤버들의 텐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두근두근몽골원정대.
네, 십 기 참여하게 된 이효정입니다.
네.
지금 텐트 치려고 하는데요.
어떤 텐트죠?
예, 몽벨 스텔라릿지 투라는 텐트고요. 이 인용 텐트고, 어, 제가 지금 패킹을 풀어놨는데 본체 사이즈는 뭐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laughs> 그리고 플라이, 그리고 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치고요. 그리고 본체를 입구가 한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희 타프를 바라보게 입구를 넣을 생각이 있죠. 어, 보통은 그 폴을 끼우고 팩을 박는데 저는 텐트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싫어서 팩을 먼저 박는 편이거든요.
뒤쪽이 더 넓은 형태인가요, 이건?
아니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앞뒤가 똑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망치가 없는 관계로 등산화로 그냥 한쪽은 그냥 그 폴 끼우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지를 주기 위해서 그냥 뒀고요. 세 곳만 고정을 했습니다. 그 스텔라릿지는 한쪽은 폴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한쪽은 폴이 꽂아지게 막혀 있는 타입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앞쪽에서 뒤쪽으로 폴을 넣어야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넣어주고, 네.
그래서 양쪽을 꽂아주고 저는 아래쪽 거부터 고정을 시킬 거예요. 으이싸! 아, 형태가 예쁘게 나오지 못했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폴을 바닥에 고정시킬게요.
Ventilation이 정말 특이한. 그리고 여기 메쉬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네요.
예.
문어 입 같은.
<laughs>
아, 아, 입, 입 아 하세요.
안에도 메쉬로 처리되어 있어요.
아.
<laughs>
나 잘 때 뭐 놓고 가면 안 돼요.
네, 제가
뭐가 돼요?
<laughs>
에이스 크래커 떨어뜨려 드릴게요. 그쪽으로.
아까 말한 그만.
<laughs>
그 근데 이게 또 여기에 이어져요. 그게 나 너무 귀여워.
어. 그래서 플라이는 입구 맞춰서 그냥, 네.
플라이가 모비 같아요.
여기는 플라이를 고리로 이렇게 끼우는 형태거든요. 고무줄에. 그래서 이게 뒤에 꽂고 나서 앞에 거 꽂을 때 이거 라인을
예.
아, 이게 의자, 마치 의자 연결할 때 당겨야 되듯이.
맞춰가지고, 응, 응, 응.
네.
그렇게 팽팽하게 당겨야 들어가거든요.
오.
자, 어디 고리가 어딨나요? 예. 그 고리를 어디로 연결하죠?
고무줄, 예, 예.
어디, 이거 두 개 다요?
아, 한 군데만 해줘도 돼요.
이게 단점이네.
그리고 당겨서, 예, 제가 잡았으니까 당겨서 해주세요.
이게 단점이야.
네, 한쪽은 출입을 위해서 자, 그 지퍼를 열어야 되니까 한쪽만 고정하는 걸로 할게요.
오른쪽으로 하나요? 왼쪽으로 하나요?
왼쪽 부분이 고정이에요. 오른쪽이 입구가 되고요. 네. 어?
문 여는 쪽이군요.
네.
안쪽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쪽에 고리가 있어서 입구는 개방해 놓고 쓸 수 있고요. 그래서 <laughs> 네. 이렇게 해서 텐트 설치가 완성됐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어. 우와. 이 폭이 몇 센치 정도 돼요? 자막으로.
네.
<laughs> 앉아있을 때 좀 이렇게 머리가 닿거나 그러진 않나요?
네.
어, 실례하겠습니다. <laughs>
어! <laughs> 푹신푹신해 이렇게 올라와 있어.
잔디가 지금 소-, 다 살아있어서.
어때요?
어, 여기 고리가, 고리 거는 데가 있고, 고리 건 데가 예쁘다.
오, 사람이 있으니까 확실히
하얀색이고,
머리가 충분히 남네요, 위로.
어, 지금 머리가 제일 꼭대기로 하면 한 뼘.
네. 어, 그, 이렇게 많이 남는지.
어, 제가 키가, 키도 작고 그래서.
키 별로 안 작으신데?
오!
그러니까 키 안 작으신데.
네.
저 지금 딱 맞게 누웠거든요?
네.
근데 발이 사이즈 딱 맞아요.
오, 머리는 남아요?
머리 지금 딱 맞게 누웠어요.
키가 이 미터 넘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예.
어, 이게 아래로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네, 밑에도 한 삼십 센티미터 남아있는 걸로.
아, 그러네, 그러네. 아, 아, 그런 거.
<laughs> 아, 몽벨 스텔라릿지 이였습니다.
이상? 네. 베스트셀러죠. 국민 텐트. 여, 여자분들 특히 많이.
여심저격?
예.
색깔이 일단 예쁘고,
이 텐트의 장점은 뭔가요?
패킹 사이즈?
일단
네? 아, 패킹 사이즈.
무게. 네.
단점이 있나요?
어, 단점이라고 하면은 전실이 좁은 거?
네.
배낭을 전실에 둘 수가 없어요.
아, 그쵸. 딱 신발 넣는 정도.
네. 근데 사실
안에가 넓어서 배낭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잖아요, 보통.
네, 네. 뭐 딱히 단점은 잘 모르겠어요. 네, 백패킹 갈 때는 얘만 갖고 가고요. 그거 외에 제가 갖고 있는 텐트들 다 백패킹용 텐트라고 시중에 나와 있는데 그냥 오토 캠핑에서 써요.
음.
무거워, 크고 무거워서.
잘 봤습니다. 여행 잘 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